사실 최근에 한중 정상회담 이후에 워낙 평가가 양분돼 있고 지금 국내적으로 또 이 여파에 따라서 한중 관계랄지 한국 외교 전략의 전반적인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두 번째, 세 번째 챕터에다가 좀 많이 집어넣는데 아마 시간상 제가 가운데 한중 관계 평가 부분은 좀 생략을 해야 될 것 같고 첫 번째 중국의 외교 전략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한국이 어떻게 전략을 펼쳐야 될지 이 부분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진핑 주석이 5년 전에 등장을 해서 지금 이제 임기 제2기를 시작했는데요. 19차 당대회에서도 뭐 여러 가지 큰 변화가 있어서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도가 됐는데 시진핑 시대 외교 전략을 중국에서 시진핑 집권 이후에 아주 많은 변화가 있는데 중국 특색의 대국 외교라는 개념을 정립을 했습니다. 2014년에. 그리고 2015년부터는 이 개념을 아예 시진핑 외교 사상, 상당히 1인 어떤 권력을 강화시키는 이런 개념으로 해서 소개를 하고 있고 중국에서 널리 이렇게 좀 학습하고 전파하는 과정입니다. 그 핵심 요체가 뭐냐? 간단히 말씀드려서 저는 중국의 부상 속도를 더 빨리, 더 빨리 재촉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미중 간의 경쟁과 세력 전이 또는 도전, 기존 미국 중심의 기존 질서한 도전을 좀 더 속도감 있게 전개하겠다라는 전략을 표명한 게 중국 특색 대국 외교고 시진핑 외교 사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 과거 후진타오 시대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명확해집니다. 후진타오 시대에는 물론 점진적으로 중국이 평화적 부상을 해서 세계적 어떤 패권에 대한 도전의 야심을 숨겨놓고 있었지만은 그 당시에는 도광양회, 실력을 숨기고 점진적으로 힘을 기르겠다. 도광양회라는 기조를 유지했었고 또 자신의 국가 정체성을 스스로를 항상 개발도상국이라고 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개발도상국가라는 자기 정체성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진핑 시대에 들어와서는 개발도상국가라는 용어를 거의 쓰지 않습니다. 아예 뭐 없어진 건 아니지만은 스스로를 세계적 대국의 위치에 섰다라고 정체성을 새롭게 자기 스스로 규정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대외전략의 개념도 도광양회라는 것도 거의 쓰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분발위, 힘껏 해서 분발해서 이 세계 질서에서 자기 역할을 최대한 수행하겠다. 이런 전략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의 외교 전략은 더 강한 자신감, 더 빠른 속도의 부상, 그리고 더 주도적이고 계산적인 정책을 통해서 세계의 주도권을 미국과 경쟁하겠다라는 방향으로 아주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이 우리가 굉장히 의문스러운 게 도대체 중국이 기존 자유주의, 미국이 주도했던 자유주의적 세계 질서에서 도전하겠다고 하는데 중국이 갖고 있는 게 뭐냐? 정치 체제도 우리가 따라 배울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모범적인 것도 아니고 이념적 가치, 세계적 어떤 정치 경제 질서를 주도할 수 있는 규범과 제도를 창출하는데도 중국은 한계가 있어 보이는데 뭐냐? 대단히 모호합니다. 중국 스스로도 확실한 그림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 방향에 대해서 우리가 상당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제시한 개념이 신형 대국 관계를 건설하겠지. 아니, 신형 국제관계. 기존의 미국과의 중심 신형 대국 관계를 좀 확장시켜서 신형 국제관계를 하겠다. 인류 운명 공동체를 건설하겠다. 그 다음에 글로벌 거버넌스를 개혁하겠다. 이런 세 가지 핵심 키워드를 제시했습니다. 이게 대단히 모호하고 불확실한 것 같지만은 일단 그중에 핵심이 이제 신형 국제관계인데요. 이걸 기존의 미국 주도의 자유주의적 국제 질서하고 비교해서 보면은 아, 중국이 원하는 게 뭐구나 대체적인 그림과 방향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신형 국제관계를 설명하는 개념에 중국이 12자의 수식어를 반드시 붙입니다. 상호 존중, 공평 정의, 협력 윈윈의 국제관계를 건설하겠다는 신형 국제관계입니다. 이게 그냥 좋은 말이고 무난한 말 같지만은 이 개념을 기존의 미국 중심의 미국이 주도했던 자유주의적 국제질서에서의 국제관계 방향성과 비교해보면 뚜렷해집니다. 미국은 국제관계를 질서할 때 민주주의, 인권, 자유주의, 시장경제, 가치, 제도를 앞세워서 그것을 기반으로 동맹을 구축하고 그렇지 않은 세력들을 전부 개조시키고 미국식으로 바꿔내려고 했습니다. 심지어 도전 세력에서는 과감하게 무력을 사용해서라도 제압하려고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12자의 상호 수식어에는 어떠한 이념도 가치도 제도도 없습니다. 중국은 다시 말해서 따라서 중국은 동맹을 추구하지 않겠다는 게 공식적이고 원칙입니다. 모두와 친구가 됐다는 겁니다. 종교, 문화, 이념, 가치를 차이를 뛰어넘어서 모든 국가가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설 것이고 그걸 통해서 세계적 리더십을 회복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중국식의 이런 전략이 중국이 굉장히 큰 자신감을 갖게 된 게 아까 김태훈 교수님도 잠깐 소개했습니다만은 국제정치학에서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 주제이긴 합니다만은 이 20세기 후반을 지배했던 이 자유주의적 국제질서의 퇴조 현상은 목도가 되는데 이게 과연 다시 새로운 어떤 기제에 의해서 부활하고 좀 더 강성해진 건강한 자유주의로 부활할 것인지 아니면 정말 이게 쇠퇴하면서 새로운 질서로 나아갈 것인지의 문제인데 중국이 이 지점에서 굉장한 자신감을 가지고 파고들고 있는 이런 전략을 선택했고 대단히 빠르게 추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대단히 정교하고 아주 매력적인 정책으로 펼쳐낸 게 일대일로 구상입니다. 일대일로 구상이라는 게 바로 이런 구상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 정책을 제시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 글로벌 거버넌스 개혁, 제도와 규범에 대한 개혁인데 주로 개발도상국 신흥국의 참여와 발언권의 확대를 통해서 국제 규범과 제도를 점진적으로 중국 중심으로 바꿔나가겠다. 이런 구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예상보다 빠르게 전개되는 중국의 부상, 자신감에 기초한 이런 도전적 행태들이 가령 중국의 외교 행태가 대단히 강경하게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드 문제에서 경험을 했었죠. 전례 없이 강압적이고 이런 외교 행태를 보였었죠. 그런데 저는 이것도 조심해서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중국의 외교 행태가 좀 더 강경해질 것이냐 온건해질 것이라는 이런 이분법적인 이런 식의 설명으로는 중국을 굉장히 오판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중국이 최근에 보여준 외교 행태는 강경 행태와 온건 행태를 대단히 계산적이고 주도 면밀하게 복합적으로 구사하는 전략을 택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기존 자유주의 국제 질서를 대체하기 위한, 도전하기 위한 아주 점진적으로 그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기 위해서 필요하고 유리하다고 판단할 때는 대단히 강경한 모습을 띠겠지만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할 때는 대단히 온건한 정책을 펼치는, 부드러울 때는 더 부드럽게 접근하고 강경해야 할 때는 더 강경하게 접근하는 이런 주도적이고 계산적인 외교 행태를 보이기 시작했다. 이것 역시 후진타오 시대 때는 말이죠. 좀 엉성했어요. 이게 좀 돌출적으로 강경 외교가 나타나기도 하고 이런 형태 보이던데 훨씬 더 좀 정교해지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중국의 부상 속도가 대단히 강력해지면서 이 동아시아 지역에서 나타나는 특징적인 가장 중요한 현상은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구조적인 변환의 가장 특징은 역시 미국과 중국 간의 세력 경쟁이 아주 본격화되기 시작했다. 어제 미국의 국가안보전략 보고서에서도 중국을 수정주의 국가라고 처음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런 논란이 미국에서 많이 있었지만은 처음으로 아예 못을 박았고, 따라서 중국과 미국 사이의 본격적인 세력 경쟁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본격적으로 진행된 미중 사이의 경쟁 구도 속에서 안타깝게도 한반도는 최전선에 서 있고 최일선에서 양국의 경쟁 구도 속에 휘말릴 수도 있는 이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취해야 될 외교 안보 전략의 기본 방향은 어떠해야 되는가? 제가 정립한 개념은 사실 아까 김태영 교수님이 말씀하신 임 교수님은 제가 좀 포괄적으로 안보 문제까지 다 다루셨고 복합적 외교 전략하고 상당히 유사하고 기본적인 인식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제 표현 방식으로 좀 바꿔서 표현하자면 저는 남북관계 개선에 기반한 자기주도적 균형 외교 전략이 우리의 방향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균형 외교 개념입니다. 이거 굉장히 논란이 많다는 걸 잘 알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균형 외교는 <clears throat> 친미 정책과 친미 정책을 불가피하게 다 펼칠 수밖에 없습니다. 한쪽을 버릴 수도 없고 한쪽을 일방적으로 선택할 수 없습니다. 특히 위험한 것은 어렵고 힘들다고 한쪽을 골라잡는 식의 이 맹목적인 선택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그것은 중국 같아도 마찬가지고 미국 같아도 마찬가지고 반드시 친미와 친중을 동시에 펼쳐야 되는데 어떻게 펼칠 것이냐? 그게 균형 외교인데 그것은 저는 적극적인 친미 정책을 펼치되 반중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범위, 그게 선이라고 봐야 됩니다. 적극적인 친중 정책을 펼치되 <clears throat> 반미로 받아들이지 않는 범위, 바로 그 범위를 유지하는 것이 균형 외교다. 그 범위를 최대로 넓히고 확장시키는 것이 우리 자기 주도적 외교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런 범위 내에서 전략을 펼쳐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균형 외교를 적극적으로 펼쳐나가는 것이 우리 외교안보 전략이다. 다시 말씀드려서 남북관계, 한미관계, 한중관계 이 3축의 관계를 선순환적으로 만들어내는 외교 전략을 종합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